자, 여러분 오늘은 즐거운 메두사 off를 할 겁니다. 요새 대회에 엄청 나와요. 근데 나는 저번에 맛보긴 했는데 그렇게 좋은 느낌 못 받았거든? 근데 뭐 계속 나오니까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계속 한 번 더. 근데 이게 초중반은 진짜 세. 이게 왜 그러냐면은 메두사의 W 데미지가 원래 세잖아요. 이 W 데미지가 원래 건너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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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데미지가 엄청 센데, 근데 여기에 고르곤의 소나기를 찍어요. 고르곤의 소나기가 물리 데미지라서 초반에 엄청 세요. 심지어 이게 초당 피해가 있어요. 초당 피해가. 이게 묶여있는 동안 데미지가 계속 다는 거야. 데미지가 미침. 한 대 맞으면 데미지가 이래요. 엄청 세죠? 근데 여기에 만약에 W를 creep에 튕겨가지고 맞았다고 쳐. 그럼 진짜 이게, 이게 그냥 녹아요. 그냥 진짜. 사사사기 이거 맞았다 치면은 데미지가 반피 일 렙씩인데 그죠? 엄청 세 이거. 이거로 초중반 씹어 먹으면서 에이토스, 카야, 메테오 해머 이렇게 챙긴 다음에 중반 타이밍 씹어 먹는, 근데 후반에는 썩어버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뭐 이게 저는 좋은지 모르겠지만 대회에선 계속 나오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픽에는 메두사 박으면 절대 안 됩니다. 진짜 개 터져요 우리 팀. 나, 나만 터지는 게 아니라 우리 팀 같이 터지기 때문에 절대 박으면 안 돼. 일 픽에. 반드시 이 픽 아니면 막pick. 오케이? 그리고 항마사가 밴당했는지 확인해야 돼. 미스터 프레지던트와 적팀의 트럼프. <laughs> 첫 판부터 정신 나가겠네. 항마사 열렸죠? 흠. 일단은 정상적인 픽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주면서 이런 거 찍어주면서 바로 그냥 메두사 박을 준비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 녀석아 너가 해 차라리. 그래 그래 그래. 오디 오디면 괜찮죠. 근데 얘가 좀 힘들겠다. 그죠? 항마사가 아가님 간 다음에 얘 터트리거나 얘 터트리면 되긴 하는데 얘가 좀 힘들겠다. 리키가. 여기서 이제 W 쳐, 써주면 다다당 데미지 지리고 정신 못 차리죠? 너무 세죠 레인. 아, 쓱 쓱 쓱 스슥 미친 딜교. 드디어 따다닥 데미지 들어, 들어가요. 스스슥 데미지 미쳤죠? 이제 요거만 난사하면 돼 이제 레인전. 센트리 좀 사오면 안 될까요? 땜장 땜장님. 어, 님 죽을 수 있어요 그거. 오, 미친 땜장이. 미친 땜장이 지렸다. 수리 로봇인가 이게? 슥 스르슥 슥. <laughs> 딜 미쳤죠. 슥. 뭐가 오는데? 도대체 뭐가 온다는 건데 안 오잖아. 왔네. 나 올라가냐? 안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슥 W 딱딱딱 마나 채워주면서 여기 오히려 이걸 써주면서 개지렸죠? 오, very cute. Very cute. 진짜 두사 개단단함. 진짜 미친 탱킹. 어, 진짜 아파요 니마. 진짜 오면 니 진짜 뒤지게 아픔. 어, 나 후회, 나 후회할, 후회할 자신 있어? 일로와 일로와.
쓱 메테오 해머. 이제 타워도 깰 수 있어. 이제 왜 이렇게 센 거예요? 그냥 그냥 세요 이 새끼는. 진짜 그냥 센 새끼임. 아, 마나 물약이 안 나오네. 마나 물약이 제일 좋거든요 이거. 후반까지 가져갈 수 있거든. 메테오 해머. 스스슥. <laughs> 어떤데? 막타 먹고 쓱. 어떤데 이 새끼들아. 이게 두사 off야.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두사는 초반에만 존나 셉니다. 진짜 초중반만 존나 세. 어, 레인전 개깡패야. 이게 W가 튕길 때마다 데미지 추가가 있어가지고 엄청 세요. 건너뛰기 일 회당 피해와 속도 증가 이십오 퍼센트. 이백칠십에 이십오 퍼센트씩 세진다면은 엄청나죠. 슥 메테오. 뭐야, 저 죽었는데? 뭐야. 쓱 날 봐요. 나를 보소. 하나 잡았고 W로 쓱쓱.
이연속 처치.
이지. 당신은 죽을 수 있습니다. 스스스슥 <laughs> 메테오.
이연속 처치.
<laughs> W 데미지 들어가요. 고르곤의 소나기 반경 찍어주면서 어그로 뒤지죠. 난리 납니다 이거 진짜로. 가죠 리키님. 아무나 가요. W 쓱 메테오. <laughs> 이것들 왜 이래요? 미쳤다니까 이거 진짜로. 이게 초중반은 진짜 뒤지겠어. 능력치 let's go. 다중발사 안 찍습니다. 능력치 let's go. 뭐야, 몇 명이야? 몇 명인데 몇 명인데 몇 명인데. 하조모 까짓거. 메테오. 아씨발 안되네. 네 명은 안되네. 어, 침묵 때문에 안된다 야. 그거 맞나요? 포셈 나왔네 걔. 오, 니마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좆된 것 같은데요 리치, 리킬님? 오오 나이스 나이스요. 오오 안 나이스요. 궁땅. 오, 이 잣됐는데 이거. 근데 그래도 뭐 참을 수 있나? 바로 해. 날라가요 메테오 해머. 아까비. 나스님 아파요. 수고요. <laughs> 수고요. 그런 거 쓸데없어요.
와, 신속화 먹어도 개쓰레기. 신속화 먹어도 그냥 공속이, 아니 이속이 똑같아가지고 씨 개쓰레기인데 이거? 이게 이속 고정 특이라서 저기 패시시라서 안 된다. 이거 신속화도 안 된다. 이거 뭐 어떻게 해요 이거? 캐치가 없는데 우리? 아 씨발, 그 먼저 써주세요. 다음부터 알겠죠? 스메테 궁 썼다. 너네 다 뒤지자. 일로와. 너네 뒤지자. 그럼 그만하죠 이제. 아, 내 코로 뒤졌네. 아 씨발 뭐야. 스스슥 데미지. 고르곤의 소나기. 어 까비. 아, 내 에이토도 뒤졌어. 이런 이런.
도타 안 한지 팔 마이너스 구 년인데 다시 하고 싶게 만드시네. 크크크 시청료 입금.
아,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일억 같은 만원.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팔 마이너스 구 년이셔. 아이고 오래되셨네. 마이너스 일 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도타 해야겠지? 아, 왜 이렇게 자꾸 도타 안 하는 사람들 보면은 자꾸 괴롭히고 싶지 도타 하라고? 아, 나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그죠? 요새 좀 마인드가 뿔이 났어 내가. 자꾸 괴롭히고 싶어. 도타 똥 내놔서 못하겠음. 근데 복원이 있음. <laughs> 똥 내놔서 못하지만 일단 복원이 있음. Good. 두 개까지만 딱 찍어요. 여기까지가 이제 마이너스가 안 되는 최소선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만 찍습니다. 도타 안 할 거면 꺼지라는 말은 no no. 엥? 아무도 그런 말 안 했습니다. 어 씨발 좆됐다. 궁켜. 아 메테오. 아 씨발 더블유 썼으면 잡았겠는데? <laughs> 더블유 먼저 쓰고 했을걸. 아, 내 실수. 나스님 진짜예요? 메테오 깡! <laughs> 진짜 개넓어짐. 고르곤의 소나기 미친. 잡자 저거. 오라고 자키로야. 메테오. 그럼 써야 돼요? 쓰죠 뭐까지 거. 외계 아 뭐야 너 너 너 얼어요 그러다가 옵니다. 한 번 더 얼어요 님 그러다가 통통통 여기 묶어주면서 고르곤의 소나기 더블유 넣어주면서 메테오. 어 맞았다. <laughs> 어 맞았는데 메테오? 아 잘 가요. 메테오 꿈에 나올 듯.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러면? <laughs> 좋은 거 아닌가요? 짱고를 꿈에서 흐흐흐. 흠. 짱고 아껴주기. 짱평 크크. 흠. 짱고를 꿈에서 아껴주기. 으흐흐. 너 나가라. 원래 좀 험하게 써야 함. <laughs> 아니 뭐 제가 뭐 물건입니까? <laughs> 내가 뭐, 뭐 신발 신발 그런 거야? 뭐, 뭐 길들여야 되는 건 뭐 그런 겁니까 제가? 이상하다. 여기 왜 이럼? 아우 오늘이 좀 특별한 날인 겁니다. 이, 이 사람들 이상해. 한번 날라가 볼까 이거? 데미지 다나 안 다나? 엥? <laughs> 엥? 냉혈동물 지리는데 이거? 엥? 로샨을 그냥 돌로 만들어버리네? <laughs> 어이씨 뭐야 이거. 궁극기! 음 뭔가 좀 별론데? 진짜예요? 쓱 쓱 고르곤의 소나기. 흠 진짜예요? 저 메두사인데요. 더블유 들어가요. 돌 들어가요. 메테오. 가짜네 저거. 외계인 어디 갔지? 쓱. 다음은 너야. 메테오 해머. 돌. 어 슥슥 까비. 거기 스톱. 돌. 슥. 어 그건 아니지 않나요 니마. 어어어 난 난 몰라. 어 리키 있네. 뭐야. Q 키고 다 묶어놓고 W 키고. 외계인 뭐예요? 진짜예요? 돌. 고르곤 졸라. 헥스. 메테오 해머. 어, 이, 이 친구도 죽는데요. 묶어주면서 고르곤 소나기가 안 나가네? 우리 리키 죽었다. 아 자꾸 나만 올려 이 새끼. 내 데미지 깎아먹는 거 봐. 아니 피통 깎아먹는 거 봐. 어? <laughs> 아, 어, 교미요. 어 교미요. 어 핵폭탄 좋네. 오히려 내가 빼, 뺏어가니까 좋은데? 더, 더 크게 터지는데 이거 외계인? 사천, 사천인데? 그냥 크게 터지는데 저거? 좋은데? 지지. 아 게임 그냥 오천 원 들고 이겨버렸다. 아 지지. 너무 쉬워. 도타 너무 쉬워. 진짜 캐리. 이건 진짜 개 캐리. 인정? 어 인정. 어 뭐야 딜량 일 등인데? 뭐야 라디 때문에 그런가?